안녕하세요. JOY of CROCHET의 조이입니다. 오늘은 기초특강 세 번째 시간으로 원형뜨기를 한번 같이 해볼 건데요. 동글동글 원형뜨기를 하는 방법은 나름의 몇 가지 방법이 있지만 제가 가장 여러분이 먼저 아셔야 된다고 생각하는 거는 바로 짧은뜨기로 하는 원형뜨기예요. 그 방법을 한번 알려드릴게요. 자, 우리가 원형뜨기라는 걸 하려면 매직링이라는 걸 잡아야 돼요. 매직링을 잡는 방법은 나름의 몇 가지 방법이 있지만 저는 가장 쉬운 방법을 여러분한테 알려드리고 싶어요. 왜냐하면 이게 가장 저도 많이 사용하는 방법이기도 하고 정말 여러 가지, 몇 가지, 여러 가지는 아니어도 몇 가지 방법들이 조금 다르게 사용이 되고 있는데 저는 그냥 이 방법이 가장 편하고 좋아서 구태여 다른 방법을 별로 알려드리지도 저도 사용하지도 않거든요. 자, 가장 평범한 방법 바로 우리가 사슬뜨기 했던 것처럼 왼손을 펴고 새끼손가락을 돌리고 검지를 한번 돌리고 그 다음에 엄지와 중지로 요 실을 잡았듯이 여기서 바로 실을 한 번만 돌려서 동그라미를 만들어서 여기를 잡아주는 게 가장 편하세요. 이 새끼손가락의 기능은 실이 이제 점점 사용이 될수록 쭉쭉쭉쭉 당겨갈 때 약간 한번 걸러서 가면서 힘 조절이 되는 그런 기능과 요 실들이 무리하게 이렇게 헐렁하게 간다든지 팽팽하게 간다든지 이런 걸 조절하게 되는데, 내가 새끼손가락으로 힘을 이렇게 줘야 되나요? 저렇게 줘야 되나요?를 고민하실 필요 없이 본능적으로 적당히 힘을 주면서 이 실들이 이동하게 되니까 얘네들은 걱정 안 하셔도 돼요. 나는 일단 요것만 걱정을 하자고요. 자, 이런 식으로 매직링이라는 걸 잡아놓은 다음에 바늘을 들고 요 안으로 요렇게 아닙니다. 요렇게 뿅 통과를 하는 거죠. 그 다음에 사슬 잡는 것처럼 이 실을 쿡 잡아서 당겨서 요 바늘 안으로 당겨오는 거예요. 자, 다시 보여드릴게요. 구멍 안으로 바늘을 넣어서 실을 요렇게 잡은 다음에 잡은 다음에 구멍 안으로 들어간 바늘로 다시 구멍 안으로 끌어들이는 거죠. 짠! 자, 요때 손이 한번 이동을 해야 되는데요. 바로 여기 지금 복잡한 이쪽으로 요 손, 왼손이 살짝 이동을 해주는 거죠. 자, 그 다음에는 사슬을 잡는 것처럼 요렇게 돌려서, 자, 요렇게 돌려서 걸어서 요 구멍으로 한번 쏙 자, 이렇게 하고 나는 한 코 잡았다 하시면 안 돼요. 요거는 이제 시작을 하겠습니다 라고 하는 그런 매듭 같은 역할이에요. 자, 그 다음부터 이제 코를 잡는 거예요. 원형뜨기는 나름 여섯, 뭐 원하시는 코수를 하실 수 있어요. 세 코, 네 코, 여섯 코, 여덟 코, 일곱 코 뭐 다양하게 하실 수 있지만 가장 흔하고 가장 많이 쓰이는 건 여섯 코를 잡는 거예요. 코를 잡는다는 뜻은 코를 잡는다는 뜻은 지금 왼손 얘를 꼭 잡고 있던 애를 살짝만 비켜서 요 구멍으로, 이 구멍 매직링 안으로 바늘을 꾹 넣어서 걸어서 빼면 짧은뜨기 할 때처럼 바늘에 두 개의 사슬, 두 개의 실이 걸리고요. 이 안으로 걸어서 뿅 통과를 해서 짧은뜨기를 한번 해주면 여기 지금 한 코를 잡았다라고 표현을 할 수 있는 한 코가 생긴 거예요. 그 다음에도 매직링 안으로 쑥 넣어서 걸고 빼고, 다음에 요걸 좀 이렇게 타이트하게 당겨주시고 걸고 빼면 이렇게 V사슬 두 개가 생긴 게 보이시죠? 즉 두 개의 코를 잡은 거예요. 그 다음에 다시 매직링 안으로 넣어서 걸고 빼고 요 매직링을 이렇게 잘 잡아주시고요. 실을 걸어서 쭉 빼면 세 개의 코가 생긴 거죠. 같은 방법으로 매직링 안으로 넣어서 걸어서 빼고 실을 걸어서 빼고 네 개 안에서 넣어서 걸어서 다시 안으로 빼고 실을 걸어서 두 개를 동시에 다섯 개 안으로 넣어서 걸어서 빼고 실을 걸어서 빼고 이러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항상 요 바늘이 걸려있는 여기까지가 코수예요. 여섯 개의 코가 생긴 거예요. 오. 자, 그럼 이 상황에서 짠! 왼손을 떼고 보면 요렇게 동그라미 말고 꼬랑지실 얘를 당겨줘서 오므리면 되는데요. 그럴 때는 여기 지금 마지막 바늘이 걸려있는 여기 마지막을 살짝 꼭 잡고요. 왼쪽 아이를 쭉 당기면 이렇게 오므라들어요. 짠! 지금 여기서 이제 두 가지 방법으로 우리가 원형뜨기 방법을 선택할 수가 있어요. 자, 첫 번째는 바로 빼뜨기를 하면서 코수를 늘려주는 방법으로 한번 해볼게요. 자, 여기 지금 여섯 개의 코가 있는 첫 코, 여섯 개의 코가 시작했던 첫 코로 V사슬을 이렇게 다 꿰어서 V가 쏙 들어가게 다 꿰어주시는 거예요. 쏙 꿰어서 걸어서 이렇게 걸어서 쭉 뺀 다음에 이렇게 두 개가 걸렸을 때 또 요를 걸지 않고 왼쪽 코로 오른쪽 코를 쑥 빼주는 게 바로 빼뜨기예요. 자, 이렇게 해서 연결을 시켜준 다음에요. 사슬을 하나만 더 만들어주는 거예요. 뿅. 자, 우리가 이렇게 네모난 요런 네모난 편물을 떴을 때 한 단을 하고 사슬 하나 더 세우고 한 단을 하고 사슬을 더 세웠던 것처럼 얘도 지금 한 단을 한 상황에서 사슬을 하나 더 세워주는 거예요. 얘의 역할은 코스에 들어가지 않고 그냥 기둥이 되는 그 역할이니까 얘도 필요는 하나 존재는 살짝 잊으셔도 돼요. 자, 요렇게 사슬을 하나 더 세운 상황에서 여기서 중요한 부분이 있는데요. 지금 이 사슬을 하나 세우고 빼뜨기를 한 코, 즉 왼쪽에 얘, 완전 완벽하게 딱 붙어있는 얘, 얘 첫 번째 코, 얘부터 시작을 하는 거예요. 얘를 코로 신경, 얘를 코로 시, 생각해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얘는요? 얘는 좀 이따 설명을 드릴게요. 일단 항상 여기서부터 이렇게 코수를 세셔야 돼요. 그 네모를 뜨는 방법이랑은 조금 달라요. 자, 그 다음에 이 지금 여섯 개의 코가 동그라미가 뿌뿌뿌뿌뿌 옆으로 커지려면 코수를 늘려줘야 돼요. 코수를 늘려주려면 지금 두 번째 단에는 지금 이 첫 코부터 코수를 늘려줘서 자, 첫 코의 바늘을 쿡 찔러서 걸어서 빼고 짧은뜨기를 하나를 해 넣고요. 같은 코, 옆 코 아니에요. 같은 코에 같은 자리에 또 쿡 찔러서 걸어서 빼서 짧은뜨기를 하나 더 넣고 같은 코에 짧은뜨기를 두 개씩 넣어서 여섯 개의 코가 열두 개로 늘어나게 하는 거죠. 또 계속 해볼게요. 옆 코로 또 이사를 가서 쿡 찔러서 걸어서 빼고 걸어서 한 번에 빼서 짧은뜨기 한 번, 또 같은 구멍에 쿡 찔러서 걸어서 빼고 걸어서 빼고. 자, 이런 식으로 하면 나는 두 코를 사용했지만 하나, 둘, 셋, 넷. 두 코가 두 배인 네 코로 늘어났지요. 자, 같은 방법으로 끝까지 해주는 거예요. 쿡 찔러서 걸어서 빼고 걸어서 한 번에 쫙. 같은 구멍에 쿡 찔러서 걸어서 빼고 걸어서 빼고 또 늘어나게 계속 한번 해볼게요. 짠! 여기까지 해놓고 우리가 가장 중요한 부분이 있어요. 바로 음, 그리고 마지막 코에도 두 개의 짧은뜨기를 넣어주지요. 그럼 얘는 뭔가요? 얘도 아까 그 기둥을 했던 애처럼 연결하는 애지 코수를 세진 않아요. 자, 왜 그러냐면 우리가 지금 여섯 코로 시작을 했지요. 코수를 세는 방법은 바늘이 있는 곳부터 한다고 말씀드렸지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우리는 열두 개의 코, 여섯 개 코로 시작해서 열두 개의 코로 늘어났기 때문에 얘가 코가 아님을 알 수가 있어요. 얘까지 해버리면 열셋, 열넷이 되어버리겠지요. 자, 얘는 스킵을 하고 우리가 열두 번째 처음 시작했던 코, 즉 첫 번째 코 얘한테 가는 거죠. 자, V사슬을 다 꿰어서 걸어서 빼고 두 개가 있을 때 왼쪽 걸로 오른쪽을 쭉 빼서 이렇게 빼뜨기로 연결을 하는 거예요. 오, 자, 또 해볼게요. 그 다음에 사슬을 하나만 더 만들고요. 지금 이 방법은 매 단에 사슬을 만들어서 그 다음 단으로 이동을 해주셔야 해요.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단을 해볼 건데요. 세 번째 단을 하는 방법은 지금 한 코에 두 개씩을 넣어서 여섯 개가 열두 개가 되었지만 요번에는 또 코를 늘려야 돼요. 자, 또 해볼게요. 첫 번째 코, 첫 번째 코는 완벽하게 첫 번째 코라고 말씀드렸지요. 첫 번째 코를 콕 찔러서 짧은뜨기는 한 번만, 그리고 그 다음 번째 코에는 두 개를 넣는 거예요. 짧은뜨기를 한 번, 두 번.
자, 첫 코에 하나 넣고 그 다음에 두 개를 넣은 이 세 개, 요 세 개가 한 세트가 돼서 우리가 처음에 잡았던 코수가 여섯 코잖아요. 항상 육의 배수로 진행을 하는 거예요. 자, 육으로 시작한 게 그 다음에는 육, 이, 십이고 그 다음엔 육, 삼, 십팔. 육의 세 번째 단은 열여덟 개의 코수가 나와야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이거의 반복을 여섯 번 하면 열여덟 코가 나오는 거예요. 또 해볼게요. 짧은뜨기 하나, 그 다음에는 짧은뜨기를 한 코에 두 개, 그 다음에도 짧은뜨기를 하나, 그 다음에는 또 짧은뜨기를 두 개, 한 코에 두 개를 넣는 거예요. 그 다음 코에도 짧은뜨기를 하나, 그 다음에는 두 개, 그 다음에는 짧은뜨기를 또 하나, 그 다음에는 두 개. 자, 이런 식으로 하나, 뜰, 하나, 뜰, 그 한 세트를 여섯 번을 반복을 해서 열여덟 개의 코로 늘어나게 하는 거죠. 이런 수학적인 생각들은 크게 안 하셔도 되고 하시다 보면 다 나중에 이해가 되시니까 크게 걱정하지 않으셔도 돼요. 자, 이렇게 열여덟 개의 코로 늘어났어요. 열여덟 개의 코임을 확인하는 방법은 여기 시-, 바늘이 걸려있는 여기서부터 쭈루루루룩 세셔서 열여덟 개의 코가 나오는지 확인을 하시고요. 열여덟 개의 첫 번째 코로 꾹 찔러서 걸어서 빼고 왼쪽에 있는 걸 걸어서 오른쪽에 구멍으로 통과하면 빼뜨기. 다음에 또 사슬을 하나만 세우고요. 자, 이번에는 또 한 단, 두 단, 세 단까지 했고요. 네 번째 단을 한번 해볼게요. 자, 네 번째 단을 하는 방법은 요번에는 그 전 단에는 하나를 넣고 두 개를 넣고 하나를 넣고 두 개를 넣었으니까 이번에는 하나를 넣고 하나를 넣고 두 개를 넣고 요렇게 한 세트로 이동을 하는 거예요. 즉 매단 늘어날 때마다 이 두 개를 넣고 부분은 동일하게 반복이 되지만 하나를 넣고 두 개를 넣고 세 개를 넣고 네 개를 넣고 이런 식으로 숫자가 커지면서 뿍뿍뿍뿍뿍 원형 사이즈가 늘어나게 돼요. 근데 만약에 여기서 한 코에 하나를 넣고 그 다음 코에 하나를 넣고 그 다음 코에 두 개를 넣고 우리가 하나하나 두 개씩 해야 된다고 말씀드렸지만 그렇게 할 경우에는 요 두 개를 넣는 부분이 계속 반복이 되면서 약간 각이 지게 돼요. 그래서 그거를 막기 위해서 요번에는 첫 번째 부분에, 첫 번째 부분에 한 코에 두 개를 넣는 거예요.
그 다음에 두 개, 각자 한 코에 하나씩을 두 번, 한 코에 하나, 한 코에 하나. 그래서 전단에는 세 개의 코가 한 세트였다면 이번에는 네 개의 코 한 세트. 요 네 개의 코를 지금 한 번을 한 거고요. 다섯 번을 더 반복을 해서 여섯 번을, 여섯 세트를, 요 한 세트를 여섯 번 반복을 하면 육, 사, 이십사, 즉 스물네 코가 되는 거죠. 그런 식으로 또 늘려볼게요. 자, 여기는 한 코에 짧은뜨기를 두 개 넣는 것부터 시작을 하고요. 그 다음에 두 코는 짧은뜨기를 한 코에 하나씩. 자, 지금 두 세트를 한 거예요. 그 다음에는 한 코에 짧은뜨기를 두 개, 그 다음에 두 코에는 한 코에 하나씩, 그 다음 코에는 한 코에 두 개, 그 다음 코에는 한 코에 하나, 한 코에 하나, 그 다음에도 한 코에 두 개, 그 다음에는 한 코에 하나, 한 코에 하나. 자, 완전 처음 하시는 분들은 지금 제 영상을 따라하면서 그냥 하시면 되고요. 이제 조금만 하다 보면 익숙해지셔서 이 숫자들을 머릿속으로 엄청 세지 않아도 다 하실 수 있게 돼요. 자, 여기 마지막 세트는 한 코에 두 개 넣는 거를 한번 하고요. 그 다음에 한 코에 하나, 한 코에 하나. 자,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는 어떻게 한다고요? 스물네 번째 코에 첫 번째를 찾아서 푹 꽂으면 되지요. 근데 지금쯤 이제 아, 여기다 꽂나 여기다 꽂나 헷갈리시는 분들이 등장하실 때가 됐어요. 그럴 땐 어떻게 하라고 말씀드렸지요? 스물네 개의 코를 찾아서 뒤로 이동 하면 아, 여기구나 하고 아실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항상 너무 헷갈리신다 하면은 코수를 세어보세요. 지금 우리에게는 스물네 코로 늘어난 거니까요. 첫 코를 찾아서 걸고 빼고 왼쪽에 걸린 코로 오른쪽을 통과하면 빼뜨기. 자, 사슬 하나 세우고요.
두 단만 더 같이 떠볼게요. 그 다음에는 우리가 네 개의 코 한 세트가 아니고 다섯 개의 코 한 세트, 즉 짧은뜨기를 하나, 둘, 세 개를 각자 한 코에 하나씩 하고 마지막 네 번째 코에는 한 코에 두 개씩을 넣어야 돼요. 지금 이렇게 보면은 여기는 한 코로 시작을 했고 여기는 두 코로 시작을 했으니까 요번에는 또 한 코로 시작을 해요. 이런 식으로 지그재그를 해야 요 동그라미가 각이 지지 않고 예쁘게 진행이 될 수 있어요. 자, 그래서 여기는 한 코에 하나씩 넣는 것부터 시작을 할게요. 한 코에 하나, 가장 첫 번째 여기부터 하는 거예요. 한 코에 하나, 그 다음 코에도 하나, 그 다음 코에도 하나. 자, 이런 식으로 세 코를 딱 진행을 해놓고 네 번째 코에는 짧은뜨기를 한 코에 두 개. 자, 이런 식으로 하나, 둘, 셋, 넷, 다 다섯 개의 코 한 세트가 여섯 번 반복이 돼서 오, 육에 삼십, 삼십 코가 늘어나게, 삼십 코로 늘어나게 해보는 거죠. 또 해볼게요. 한 코에 하나씩을 세 번, 그리고 네 번째 코에는 한 코에 두 개, 그 다음에도 한 코에 하나씩을 세 번, 그 다음에는 한 코에 두 개, 그 다음에도 한 코에 하나씩을 세 번, 그 다음에는 한 코에 두 개, 그 다음엔 또 한 코에 하나씩을 세 번, 다음은 한 코에 두 개, 한 코에 하나씩을 세 번, 마지막은 한 코에 두 개. 자, 이런 식으로 연결을 하고 다시 첫 번째 코를 찾아서 정 모르겠으면 숫자를 거꾸로 세셔서 삼십 코가 맞나 세어보세요. 자, V사슬을 다 깨어서 걸어서 빼고 왼쪽에 걸린 실로 오른쪽 실을 통과. 자, 이렇게 하면 점점 한 코에 하나씩인 게 여기, 여기는 한 번, 그 다음엔 두 번, 그 다음엔 세 번. 그리고 지금 한 코에 두 개씩 넣는 거를 지그재그로 여기는 나중에, 여기는 첫 번째, 여기는 나중에. 자, 요 번째 단에는 전에는 하나씩 넣었으니까 첫 번째로 넣어야 되겠죠? 이런 식으로 반복하시면 돼요. 마지막 여섯 번째 단만 같이 해볼게요. 자, 여기는 전단에 우리가 하나씩 넣는 것부터 시작했으니까 두 개씩 넣는 것부터 시작을 해볼게요. 짧은뜨기를 한 코에 두 번. 그 다음에는 짧은뜨기는 전단에는 우리가 한 코에 하나씩을 세 번 했으니까 이번 단에는 한 코에 하나씩을 네 번 넣으면 되는 거예요. 하나, 둘, 셋, 넷. 오, 자, 이렇게 한 세트를 여섯 번 반복을 하면 육, 육에 삼십육 해서 서른여섯 코로 늘어나는 거죠. 한 번 더 쭉 해볼게요. 한 코에 두 개를 넣고 그 다음에 네 코는 한 코에 하나씩, 그 다음에 한 코에 두 개를 넣고 그 다음엔 한 코에 하나씩, 그 다음엔 한 코에 두 개를 넣고 그 다음엔 한 코에 하나씩 네 번, 그 다음에 한 코에 두 개를 넣고 한 코에 하나씩을 네 번, 그 다음에 마지막 한 세트 한 코에 두 개를 넣고 한 코에 한 번씩을 네 번, 그리고 서른여섯 번째 코, 첫 코를 찾아서 사슬을 다 꿰어서 여기 왼쪽에 걸린 코로 오른쪽을 통과. 자, 이렇게 하면 동그란 원형뜨기가 여섯 번째 단까지 완성이 되었어요. 쭉쭉쭉쭉 당겨서 중간을 여며주고요. 단수를 세는 방법은 여기가 첫 번째 단이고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섯 번째 단. 자, 여섯 번째 코, 여섯 개의 코로 시작을 해서 여섯 번째 단이기 때문에 육, 육은 삼십육. 여섯 개의 코를 잡아서 다섯 번째 단은 육, 오, 삼십 이런 식으로 배수를 진행을 하는 거예요. 만약에 여러분이 여기를 일곱 개의 코를 잡아서 시작하셨다면 여섯 번째 단을 했으면 칠, 육에 사십이 이런 식으로 곱셈이 나오는 거예요. 가장 많이 쓰는 건 여섯 번, 여섯 개의 코를 잡아서 하는 방법이 가장 대중적이고 가장 많이 쓰고, 여덟 번째, 여덟 개의 코, 일곱 개의 코는 여기에 시작하는 그 코수만 늘리면 되는 거니까 어렵지 않아요. 이런 식으로 배수, 아주 단순한 수학으로 원형뜨기를 늘려봤어요. 요거는 빼뜨기를 늘리는 방법으로서 왼쪽과 오른쪽 요 기준선을 요 빼뜨기로 연결한 선이 약간 이렇게 도드라져 보이는 단점은 있으나 장점은 왼쪽과 오른쪽이 완벽하게 동그래져서 이렇게 동글 동글 무늬를 넣기 수월하다는 거죠. 그래서 이 방법으로 쭉 사이즈를 늘리면 이렇게 큰 사이즈 색깔을 섞는 것도 무난하게 하실 수 있어요. 그래서 굉장히 이렇게 색깔을 섞은 부분들이 티가 조금은 나지만 균일하게 연결이 되는 것 때문에 장점이 많아서 코바늘에서 가장 많이 애용하는 방법이니까 이 방법을 잘 숙지하시면 여러분이 원하는 거 얼마든지 만드실 수 있어요. 다음 시간에는 그래도 나는 이 연결 부분이 마음에 안 드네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빼뜨기 없이 연결하는 원형뜨기 방법을 한번 알려드릴게요. 다음 시간도 기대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도 기대해 주세요. 오늘 수고 많으셨어요. 감사합니다. 조이였습니다.